안녕하십니까, 라벤스부르거의 팬 여러분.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산후앙 이 판입니다. 이 게임은 보드게임을 좀 해보셨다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그 유명한 보드게임 푸에르토리코를 보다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카드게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푸에르토리코의 개인판에서 이주민이 나올 때 대기하는 도시인데요. 실제 푸에르토리코의 수도는 산후앙입니다. 그러면 산후앙을 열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구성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판과 확장의 구성물은 각 카드 위쪽에 그려진 색깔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확장에서 특별하게 새로운 규칙이 추가된 것은 아니라서 처음 하신다고 해서 확장을 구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원하신다면 처음부터 확장을 포함한 모든 카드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게임의 준비는 먼저 시작할 플레이어가 빨간색의 주지사 카드를 자신 앞으로 가져갑니다. 역할 카드 다섯 장은 테이블 가운데 깔아주시고요. 무역상점 카드 다섯 장은 잘 섞어서 역할 카드 옆에 놓아주세요. 게임 카드에서 인디고 공장을 찾아서 각 플레이어들 앞에 한 장씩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게임 카드를 잘 섞어서 네 장씩 나눠줍니다. 남은 카드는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도록 역할 카드 옆에 잘 쌓아두시고요. 카드 뭉치가 너무 높다고 생각하시면 여러 뭉치로 나누어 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반대쪽에는 버리는 카드를 모으는 버리는 더미가 만들어질 건데요. 이런 식으로 일부러 잘 정리되지 않게 만들어서 카드 저장소 구분이 되도록 해도 되고요. 아니면 옆으로 돌려서 구분하셔도 상관없으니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카드를 두 뭉치로 나누어 줍니다. 너무 힘있게 잡지 마시고 손에서 힘을 살짝 빼주세요. 그리고 카드 사이에 카드를 밀어넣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카드 섞을 때에는 카드 슬리브가 있을 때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카드를 한 장씩 여러 뭉치로 늘어놓아 주세요.
마지막으로 카드를 모아줍니다. 모두가 아시는 동냥게임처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위아래가 구분되지 않는 것은 주의해주세요. 이 게임의 목표는 여러가지 역할을 잘 이용해서 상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며 벌어들인 돈으로 산후앙의 멋진 건물을 건설해서 승점을 얻게 되고 가장 많은 승점을 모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역할과 건물의 능력을 잘 조합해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지사를 가진 사람이 원하는 역할을 선택해서 자신의 앞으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선택한 역할에 해당하는 행동을 시계 방향 순서대로 전원 한 번씩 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역할을 선택한 사람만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플레이어가 선택된 역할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할을 직접 선택한 사람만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선택해 주기를 기다릴 것인가? 특권을 받으면서 내가 선택해 줄 것인가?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각자 역할을 하나씩 선택하고 모든 행동을 다 하게 되면 역할 카드를 테이블 중앙으로 반납하고 주지사를 옆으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될 때는 각자 손에 일곱 장까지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여덟 장 이상을 가지고 있다면 일곱 장이 되도록 버립니다. 그러면 각 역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건축가는 산후앙에 건설하고 싶은 건물 카드를 자신의 앞으로 내려놓으면서 건설하게 됩니다. 산후앙의 카드는 다음과 같이 두 종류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여러가지 색깔이 되어 있는 생산공장 건물이 있고 베이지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도시 건물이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마다 건물 건설 시 생산공장 건물은 같은 건물을 여러 개 중복해서 건설해도 되지만 도시 건물은 중복하지 못하고 한 개씩만 건설할 수 있습니다. 카드의 건설 비용은 위쪽에 표시되어 있는 숫자이고요. 손에 남아있는 카드를 돈으로 생각하고 지불하시면 됩니다. 건축가를 직접 선택한 사람이 받는 특권은 건축 비용이 하나 할인됩니다.
생산자는 생산공장 건물에 상품을 생산합니다. 이 중에서 생산공장 건물을 하나 선택해서 상품이 생산됩니다. 카드 저장소에서 한 장씩 가져와서 생산공장 건물에 올려놓습니다. 이 카드는 이제부터 상품이 됩니다. 각 공장마다 한 개씩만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생산되어 있는 곳에는 올려놓을 수 없습니다. 생산자의 특권은 하나 더 생산하는 것입니다. 두 개의 공장에 올릴 수 있는 거죠. 상인은 상품을 팔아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먼저 상인을 선택한 사람이 무역상점 카드를 펼칩니다. 펼쳐진 무역상점 카드에 거래가치가 나옵니다. 각자 자신의 공장에 있는 상품을 하나씩 팔 수 있습니다. 판매된 가격만큼 카드 저장소에서 새로운 카드를 받아옵니다. 상인의 특권은 하나 더 판매 가능합니다. 두 개의 상품을 한 번에 팔 수 있는 것이죠. 상인의 과정이 끝나면 무역카드는 밑으로 집어넣습니다. 시의원은 각자 두 장의 카드를 뽑아서 그 중에 한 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시의원의 특권은 세 장을 더 뽑아올 수 있습니다. 다섯 장 중에서 한 장을 가지고 네 장을 버리면 됩니다. 광부는 아무런 행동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광부를 선택한 사람만 특권으로 카드 한 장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게임의 종료는 한 사람이 건물을 열두 개를 건설하면 끝나게 됩니다. 건축가의 과정이 끝나면 바로 게임이 종료되고 승점 계산을 하게 됩니다. 승점 계산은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